규슈의 7개 현 중에서 가장 작은 현인 사가현. 기후도 온난하여 살기 좋은 곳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사가현에는 관광명소도 많아 많은 관광객들도 붐빕니다. 사가를 찾아오시는 분들은 가장 먼저 맞이하는 것이 바로 에비스신인데요. JR 사가역에는 다비다치 에비스, 포스센터에는 하가쿠레 에비스, 복권에 당첨된다는 요카요카 에비스가 있습니다. 사가공항에는 에비스신이 구름 위에 앉아있는 운조 에비스신이 있으며 사가의 모든 입구에 에비스신이 있습니다. 사가를 찾으시는 모든 분들은 에비스신의 환영 인사를 받고 있습니다. 사가의 길모 에비스신. 사가노 에비스신은 일본 최고를 자랑합니다. 사가의 거리를 걷다 보면 수많은 에비스신을 만나게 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사가시는 다양한 기관으로부터 일본에서 에비스신이 가장 많은 시로 인정받았기 때문입니다. 에비스신은 칠복신 중 하나로 일본 고유의 유일한 복신입니다. 사가 시내망에도 828개, 사가현 전체에서는 1479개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서는 친밀감을 담아 사가의 길모 에비스신이라고 부릅니다. 에비스신이 뭐죠? 에비스신은 보통 오른손에는 낚싯대, 왼쪽 옆구리에는 더미를 안고 있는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어업의 신, 사업 번성의 신 등으로 모셔온 신입니다. 고사기에 따르면 에비스신은 이자나기와 이자나미 사이에 태어난 장남 히루코인데 다리가 불편한 몸으로 태어나 늘 앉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자나기와 이자나미가 히루코를 갈대로 만든 배에 태워 보냈다고 전해지고 있고 표착한 곳이 지금의 에비스 신사의 정본사가 있는 효고현의 니시노미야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사가거리에 에비스신이 많은 걸까요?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주군의 필승 기원. 1615년에 오사카 여름 전투 때 사가번의 초대 본주인 나베시마 카츠시게의 효고현 니시노미야 신사에서 필승 기도를 드렸는데 그 승리의 답례로 분령을 받아 사가시 키타카와소에 저에서 모시게 되면서 주민에게도 퍼졌다는 설입니다. 두 번째는 사업 번성, 여행 안전기원의 신으로 널리 알려진 나가사키 가도에 상가들이 늘어서 여짠마을로 번성하면서 또는 나가사키 가도를 오가던 여행자들의 안전을 기원하면서 퍼졌다는 설입니다. 세 번째는 어촌의 신, 붕어의 신으로 널리 알려진 사가 성하에는 아리아케 가이로부터 물자를 운반하기 위해 수로가 그물망처럼 잘 장비되어 있습니다. 총 길이가 약 2000km인 이 수로를 통해 퍼졌다는 설입니다. 이 나라의 산정가에도 마을에도 가는 길마다 에비스가 놓여져 있도다. 에도시대의 문인 히시야 헤이시치가 스쿠시 여행에 사가를 다녀온 후 이렇게 쓴 걸 보면 이 무렵에 이미 많은 에비스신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개성 넘치는 에비스신 속에 사가에서는 다양한 모습의 에비스신을 만날 수 있는데요. 들고 있는 것과 발의 위치 등이 다른 것들이 있습니다. 사가 마을에서 가장 많은 형태의 에비스신은 반가 에비스인데요. 오른손에는 낚싯대, 왼쪽 옆구리에는 더미, 오른팔 또는 왼발을 내린 모습입니다. 다음은 앉아 에비스인데요. 양 무릎을 구부려 책상 다리를 한 듯한 모습입니다. 아주 독특한 모습의 에비스신도 있는데요. 이 에비스신은 더미 대신 죽판이나 장부를 들고 있습니다. 즐겁게 춤을 추고 있는 에비상, 춤을 추다 지쳤는지 누워있는 에비상, 사이좋게 손을 잡고 있기도 하고 고래나 구름 위에 앉아있기도 하고. 어? 이건 색다른 형태의 문자 에비스 답이군요. 에비스신의 모습을 한 석상이 아니라 글자를 새긴 겁니다. 마지막으로 야사카 손치 에비스, 행운 에비스, 요카요카 에비스. 놀랍게도 복권 당첨에 효험이 있는 걸로 유명하대요. 역시 일본 제1의 에비스신의 거장 사가답네요. 각양각색의 에비스신들 정말 최고네요.
소원이 이루어진다. 에비스신 중에는 보주가 새겨져 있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보주는 불교 용어로 여의주라고 하는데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소원을 들어주는 보물구슬이래요. 보주가 새겨진 에비스신을 만나면 만지면서 소원을 빌어보세요. 소원이 이루어질지도 몰라요. 개흥사가 에비스 88곳으로 순례 여행을 떠나요. 일본에서 에비스신이 가장 많은 시, 사가 시내에서 모시고 있는 약 828개의 에비스신 중에서 대표적인 88개를 돌아보는 여행이 있습니다. 바로 개흥사가 에비스 88곳 순례 여행인데요. 에비스를 소개하는 패스포트를 한 손에 들고 88곳을 완주해보세요. 에비스신을 만나는 여행. 순례자들에게는 순례증을 증정합니다. 혼자서는 좀 불안하다고 하시는 분은 에비스 가이드가 도와드립니다. 노란색 겉옷을 입고 있는 사람이 에비스 가이드인데요. 에비스신에 대한 애정과 풍부한 지식을 겸비한 에비스 가이드가 에비스신의 숨겨진 역사와 에피소드를 흥미롭게 소개해드립니다. 에비스 건점시형. 칠복신 중에서 일본 고유의 신은 에비스신뿐이다. 에비스신이 오른손에 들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에비스신의 어디를 만지면 복을 받을 수 있을까요? 사가시에 있는 에비스신은 모두 몇 개일까요? 에비스신은 사업 번성을 기원하는 신이다. 에비스신은 메이지 이후에 인기도가 높아졌다. 에비스신의 모습을 한 석상만 에비스신으로 모시고 있다. 에비스신은 고사기에도 등장하는 신이다. 에비스신이 탄 것은 어떤 배였나요? 에비스신의 생일은 1월 며칠일까요?
일본에서 가장 많은 에비스가 있는 사가시. 에비스로 지역 조선 네트워크로 조사를 통해 사가시내에 에비스신이 828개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지금도 에비스신이 발견되거나 새로운 에비스신이 늘고 있습니다. 에비스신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께 개흥사가 에비스 스테이션을 추천해드립니다. 사가의 칠보 에비스신이 당신을 반갑게 맞아줄 겁니다. 연애 선치의 나카요시 에비스, 재흥산승의 야사카 조주 에비스, 무변시체의 서타이 에비스, 학교 기원의 만탱 에비스, 자식복과 안산의 고소다테 에비스, 교통안전의 시오주 에비스, 사업봉송의 다이후쿠초 에비스. 그야말로 럭키세븐 에비스신이라고 할 수 있죠. 행운과 행복을 찾아 에비스 순례를 하는 관광객도 많습니다. 사가의 에비스는 일본 최고를 자랑합니다. 시민들에게 사랑받는 소중한 동네 유산입니다.